아이씨, 구멍이 안 맞다. 조금 낮은데. 상관없어요. 낮아도 상관없어. 됐어. 낮아도 상관없어.
오예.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주 넓고 기분이 좋구나. 엄청난 어깨. 지금 엄청난 어깨 씨는 회의를 가는 중입니다. 어머, 어머, 폐쇄했어요. 어머, 어머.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아.
핏방울 소리 못 내네? 핏방울 소리 못 내.
무슨 소리야?
진짜 귀엽다. 머리 귀엽다.
이거 찍고 싶은데. 팔토시한 것 봐.
이거 뭐예요? 다시 시작해요. 다른 시작.
선생님 머리 묶어줬어요?
네, 머리 다시 묶었어요.
아?
원래 저렇게 묶여 있었긴 했는데 위에 아, 저 찍어요 지금?
머리 이상한데? 아, 머리 그거 같아요. 그거 말갈족.
말갈족이요?
선생님 귀여워. 자기 얘기하는구나. 오케이. 우리 당미 뒷모습.
자, 갑니다. 아니야. 어떻게 무릎을 어, 여기 뜬다.
아, 잠깐만.
아, 나 허벅지 불타고 있어요.
난가요?
<laughs> 장미발.
아, 맞네.
우리 부장님과 아버님이 열심히 일할 때 장미발. <laughs> 생각해보니까 엄마 마스크 있었던 것 같아.
아, 진짜요?
아, 좀 귀여운 거 하고 싶은데.
귀여운 거? 원래요?
맹세 이거 봐요.
아, 누가 많이 하실래요?
붙여보세요. 냄새가 진짜 좋아.
냄새가 살짝 민트 냄새?
아로마, 페퍼민트.
약간 상쾌한 냄새?
오.
어디 붙이셨어요?
싫다. 코가 뻥 뚫린 느낌인데? 약간 무슨 사탕 같아. 막 별로 썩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저 눈을 보니까. <laughs> 저 개순칠한 눈을 좀 봐.
사진, 네, 베이지색. 예. 진짜?
범물 노인복지관이에요. 범물 노인복지관이요. 짜잔. 아이고.
아카시아 꽃 필 때 됐을 건데.
아카시아 꽃 출근하면서 봤는데 되게 많던데.
피는 데도 있다.
응.
근데 여기도 전부 아카시아 나무거든.
아, 그래요?
응.
아카시라 하던데, 아카시.
아카시, 아카시.
아카시. 명신 팀장님이 아카시래요.
아카시.
<laughs> 혼냈잖아, 혼냈어.
아가씨가 아니고 아카시.
<laughs> 아카시.
향기 죽인다, 죽여.
죽인다, 죽여.
죽인다, 죽여.
<laughs>
사투리 죽인다, 죽여.
고양이, 일본 고양이. <laughs>
밀고 손으로 밀어.
오.
손으로 더 밀고. 더 밀고.
아, 잠깐만요. 오.
이리가 하루 종일 공간 놓고 있어.
토할 것 같은데요?
못 내려오고. 살살 내려와, 살살. 그럼 쾅해, 쾅. 살살 자꾸 내려와야지. 우리 리더는 수제암도 좋고, 솔밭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 좋아요.
아, 좋고, 아싸. 설밭도 좋고. 아, 좋고.
모두 모두 좋고.
앞에 의견 충돌이 있었나 본데요. <laughs> 어, 진짜요? 아이고, 세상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쟁쟁쟁쟁. 맞죠?
응.
너무 좀 해놓죠?
응, 예쁘다. 어?
근데 뒤에 묻었다.
아, 좀 작네.
응, 너무 작아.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좀 귀엽다.
어쩔 수 없어.
제가 뭘 먹고 싶을지 몰라서. 음유시인 김혜수.
주연쌤, 주연쌤, 주연쌤.
오늘도 리쭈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